2번, 2번?
아니, 너 진짜.
네, 2번 상황입니다. 좋아하는 선배가 저녁을 먹자고 전화를 걸었어요.
왔어, 왔어.
그때 우리 유아의 한마디는 빠밤.
잡아. 이거 누가 해주는 거예요, 멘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상상해서 하세요.
아, 유아야.
언니 미라클이 보면서 해줄 거예요. 화면을 보고.
아까 비니처럼.
네, 지금 전화가 왔어요.
네.
띠로리랑.
네, 여보세요?
아니, 우리 저녁 좀 같이 먹자.
네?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미니가.
여보세요?
유아야.
네.
오늘 시간 괜찮니?
뭐야?
괜찮니?
선배 무슨 일 있어요?
아니, 오늘 너랑 같이 밥 먹을까 싶어서.
저 무슨 일 있는데?
무슨 일?
선배, 제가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
당연하지.
그러면 저 태우러 오실래요?
아, 지금 어딘데?
자전거 타고.
선배 마음속.
선배 마음속 했어요.
그렇죠.
선배 마음속.
아, 네. 그럼 유아 씨 들어가.
네.